3특검을 연장하고 확대한다는 이야기가 민주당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참에 3특검이 아니라 합쳐서 윤석열, 김건희 내란과 비리 의혹 해결을 위한 특별법을 만들 것을 제안드립니다. 이것은 충분히 특별법에 해당된다고 봅니다. 왜냐면요, 내란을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내란이라는 것은 쿠데타입니다. 쿠데타를 일으켰기 때문에 특별법을 만들 충분한 명분이 있다라고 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요, 특별법을 만든 경우가 친일 부역자 청산을 위한 특별법이 있었습니다. 5.18 특별법이 있었습니다. 자, 5.18도 내란 아닙니까? 그죠? 공소시효와 수사 범위를 한정 짓지 않는 윤석열, 김건희 내란과 비리 척결을 위한 특별법을 만들 필요가, 내란 정당 해산이라든가 국고보조금을 삭감하는 페널티 조치도 포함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검토할 필요가 있다.